우리 같은 그 기존의 66발을 열심히 열심히 배우셔서 이제 꼭 좀 추고 있을 만한데 아직은 리듬 댄스에 대해서 그렇게 깊이 깊이 많이 안다고는 볼 수 없지만 재미를 붙여서 이제 막 추기 시작하는데 주변에 춤들이 너무 많이 나왔으니 과연 내가 이 시점에서 어떻게 해야 좋을까요? 기존의 66발을 해야 될까요? 아니면은 새로 나오는 춤 중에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까요? 이강희님에게 질문 좀 드립니다 라고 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댓글 정말 그 이강희님이라고 이렇게 딱 이렇게 지칭을 하셔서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제가 성심껏 잘 직장 다니면서 저도 댓글을 잘 못 다는 편이지만 그분께 참 혼란스러울 때 이 한마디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저의 의견과 생각을 올려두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오늘 방송을 그래, 많은 사람들이 아마 정말 어려운 점이 많을 거야. 코로나 때문에 가뜩이나 어려워 죽겠는데 과연 내게 어떤 춤이 맞는 춤일까? 아니면 지금 현재 내가 선택한 것이 잘못된 것일까? 앞으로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춤을 선택해서 나가야 이 취미 생활을 살려서 잘 해 나갈 수 있을까? 춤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드셨겠죠? 뭐 포기하려고 한다거나 아니면 다른 춤으로 가려고 생각하셨다면 이런 질문이 안 나왔겠지만 리듬 댄스를 그만큼 좋아하시는 마음에 앞으로 나는 아직 결정을 내리지 못하겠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을까라고 질문을 주셨기 때문에 오늘 방송의 주제로 삼아봤습니다. 자, 우리는 어떤 춤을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까? 라고 말씀을 드린다면 지금 제가 생각하는 가장 바람직한 베이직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예전에 우리가 리듬 댄스 고유의 특징을 가지고 태어난 이 춤을 현재는 외발이 아닌 양발을 쓰는 거로 많은 분들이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양발을 써야 된다라는 점을 버릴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베이직은 쉬워야 된다. 금방 할 수 있을 것 같아야 된다. 아무리 초보자라도 베이직 자체는 쉽게 접근이 될 수 있어야 된다 라는 점. 그 다음에 베이직을 통해서 이런 기교가 아닌 베이직 말 그대로 기준이 되는 춤 6박자를 가지고 내 춤 사이를 먼저 예쁘게 만들어낼 수 있을 때 기교도 예쁘게 빠질 수 있다라는 것. 춤이 베이직이 잘 되어 있을 때 다른 여러 사람과 손이 잘 맞을 수 있다라는 점. 그런데 한 가지 여기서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게 있습니다. 여러 춤이 나와 있지만 어느 춤이건 나쁜 춤은 없다입니다. 그러면은 뭐로 가도 서울만 가면 된다고 했는데 다소 늦기는 해도 어떤 춤을 가지고도 다 리듬 댄스이기 때문에 조금 늦고 빠를 뿐이지 어떤 춤을 추셨다고 해서 그 춤으로 인해서 앞으로 나올 춤에 대해서 앞으로 춤추는 거에 대해서 내가 리듬 댄스를 못 따라갈 것인가? 절대 아닙니다. 어떤 춤을 가지고 연습을 하셔도 익혀집니다. 리듬 댄스에 대한 짝춤에 대한. 그렇기 때문에 크게 여러 춤이 나왔다고 해서 혼란스러워 하실 것 없이 현재 여러분이 잘하고 계시는 그 춤을 열심히 열심히 어떤 기교 스텝을 가지고도 하다 보면은 리듬 댄스의 한 정점에서 만나게 되어 있습니다. 다만 늦고 빠를 뿐입니다. 가장 빠른 길은 가장 베이직스럽고 가장 기준이 됐고 춤 사이 자체의 쉬운 보법으로 쉬운 베이직으로 6개 빼지 않은 거에서 가장 빠르게 내 춤은 예쁜 모습을 먼저 만들어내는 것이 우선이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떤 춤을 선택하건 여러분 상관이 없고, 여기서 가장 제 생각에 조심해야 될 부분은 아무리 고수라고 해도 흘러가는 시대는 예전에 춤의 원천적인 것이 있었지만 10년, 20년, 30년이 흘러가다 보면 어느 정도 선에서는 그 베이직 기준이라고 하는 것도 다소 변할 수는 있다. 그러나 예전에 내 것만을 계속해서 고집한다면 그 원천적인 춤은 잘할 수 있을지 몰라도 현 시대를 따라가지 못하고 늘 불평불만을 갖게 되더라. 불평불만을 가진 사람은 항상 지금 새로 바뀌는 것들에 대해서 적응이 되지 않고 현 시대와 어울리지 못하고 바뀌는 거에 그전에 내가 하던 것만이 최고라고 아집을 피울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양킥발이 됐든 어떤 춤이 됐든 춤을 선택할 때는 선택하는 가장 좋은 기준 방법은 빨리 너무 지나치게 빠르게 선택하는 매니아님들 입장에서는, 우리 원장님들께서는 딱 보면은 어떤 춤이 바람직하다는 걸 알기 때문에 빠르게 선택하는 게 좋겠지만, 우리 매니아님들 입장에서는 우리 내가 기존에 하던 춤 때문에 다른 춤을 또 바꿔야 된다라는 혼란을 겪기보다는 조금 살펴보시다가 이 춤 저 춤에 대해서 혼란스럽게 생각하지 마시고 마음에 이렇게 두고 계시다가 많은 시간이 조금 흘러가서 많은 분들이 선택하게 돼서 그 춤이 많은 분들이 일반 무도장에서 하시게 되면 그때 열심히 배우셔서 한다 하더라도 늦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때 조심해야 될 거, 아무리 예전에 잘했던 고수분들은 어깨너머로 아, 그 정도면 내 옛날 실력만 가지고도 잘 될 수 있을 거야 라고 하지만 제가 누누이 봤습니다. 아무리 고수라 해도 남의 스타일을 접근할 때는 가장 순수한 마음으로 기초 베이직을 예전에 내가 잘하던 거를 구력을 가지고 기초 베이직을 쉽지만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냥 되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이 그렇습니다. 잘하셨던 분은 나는 안 해도 할 줄 알아. 딱 보면 벌써 다 알아. 그런데 다른 게 있습니다. 현재 그 스타일을 추시는 거는 본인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그 스타일 맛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옛날 자기가 잘했던 춤을 색깔을 낼 수는 있을지만 그 춤 가지고 새로운 스타일을 접목시키기는 좋은 춤이긴 한데 똑같이 안 됩니다. 현재 놀던 시대의 사람들은 아무리 옛날에 잘했던 춤을 좋다고 생각지 않는다는 게 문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쉽고 나보다 후배이고 내가 구력이 더 많은데 라는 자존심을 내세우기보다 쉽다고 생각되는 그것을 아무리 지나친 오래된 숙련자라고 하더라도 그 초보자의 마음을 가지고 베이직을 일정 기간 남의 스타일을 내 안에 집어넣는 것이기 때문에 그냥 잘 되지는 않는다라는 것. 우리 매니아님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나 정도면은 그냥 영상만 보고 잘 될 수 있을 거야. 아이 그까짓 거 보니까 베이직 별거 아닌데 금방 따라하겠네. 1분이면 배우겠네 라는 생각이 들어도 그렇지 않습니다. 그 스타일을 따라서 그 맛을 내려면, 그 시대의 맛을 내려면 나도 모르는 양킥발만의 춤이라면 양킥발만의 냄새가 있습니다. 그 춤을 하시려면 과거의 것을 다 버린다는 마음으로, 초보자의 마음으로 아무리 고수라 해도 따라 해야 됩니다. 연습하셔야 됩니다. 쉽다고 그냥 치부하면 안 됩니다. 그러나 오래된 구력을 가지신 분일수록 조금만 연습하면 내 스타일대로 다시 재창조돼서 멋있는 춤이 나올 것이라는 것. 우리 매니아님들은 그러면 매니아님들은 어떤 춤을 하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러나 어깨너머로 배우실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고요. 당장 선택하라는 것이 아니라 조금 혼란스럽다면, 지금까지 손이 안 맞는 부분이 있었다면 어떤 지금 하시던 춤에서 너무 혼란스럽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 왜? 춤은 항상 아까 말씀드렸듯이 어느 맥을 잇는 춤이 대중들에 의해서 선택은 하나밖에 되질 않습니다. 사랑은 하나라고 했습니다. 진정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다른 사람들이 눈에 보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덜 사랑하게 되면 딴 사람한테 눈이 돌아갈 수 있죠. 양다리, 세 다리, 네 다리, 다섯 다리 거치는 그 사람이 불쌍한 것이죠. 진정한 사랑의 맛을 모르기 때문에 누군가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진심으로 좋아하면 딴 사람이 눈에 들어올 리가 없겠죠.
춤도 마찬가지입니다. 춤도 혼란한 시기에는 다소 너무 앞서가서 선택할 필요는 없지만 나중에 대중들이 시대에 맞춰서 그 춤을 좋아하는 스타일, 그것이 비록 스타일이라고 할지라도 내 스타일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그 시대 사람들과 그 맛을 내면서 어울리려면 나를 꺾을 줄도 알아야 된다. 옛날에 내가 잘했던 것만 고집해서는 안 된다. 그러려면은 아무리 쉬워 보이는 것도 시대에 같이 어울리려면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유튜브 보고 영상 보고 하면 어딘가 모르게 나는 잘한다고 생각하는데 현장에서 노는 사람들은 인정을 안 하기 때문에. 왜? 그 색깔이 나는 낸다고 하지만 정식으로 손잡고 필을 받으면서 하지 않으면은 그 냄새를 내기가 어렵다. 양킥발이면 양킥발, 다른 춤이면 다른 춤, 그 춤의 냄새를 나는 비슷하게 하는 것 같은데 남들이 인정해주지 않은 어딘가 모르게 표시가 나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립니다. 시대는 바뀔 수 있다. 첫 번째는 가장 춤은 기술적인 춤보다는 기준이 되는 베이직에 가까운 빼지 않은 더하지도 않은 6개를 가지고 내 춤 사이를 만들어낼 수 있는 쉬워 보이는 접근하기 쉬운 베이직이어야 된다는 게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시대는 지금 양발을 쓰는, 예전에는 외발을 썼지만 지금은 대다수의 사람들이 양발을 쓰고 있기 때문에 양발이어야 된다라는 거는 확실합니다. 왜? 또 바꾸기 싫으니까. 그러나 양발을 쓰면서도 특별한 기교가 들어가지 않은 6개를 기준으로 두고 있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요겁니다. 그리고 그 춤이 춤 베이직을 통해서, 쉬운 베이직을 통해서, 춤 사이 베이직을 통해서 예쁜 모습을 먼저 만들어내는 것이 우선이지, 베이직을 무시하고 기교만을 따라하고 기교만을 연습한다면 기초가 없는 곳에 아무리 튼튼한 디자인을 갖다 붙인다 해도 모래성 쌓기에 불과하기 때문에 먼저 가장 기본이 되는 베이직을 통해서 나의 춤 사이부터 예뻐지는 내 모습을 만들어내자. 그런데 사람들의 심리는 아주 기교스럽고 특별한 것을 배우고 싶어하는 심리가 앞서더라. 조금만 참으시고 베이직을 통해서 그까짓 거 쉬워 보인다고 해도 치부하지 말고 반복해서 그루브 형태, 패턴의 형태를 내 춤 사이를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고 모레 다른 춤 사이를 통해서 자꾸만 예뻐지는 모습을 통해서 먼저 예쁜 리듬 감각을 얻어내자.
슬프고 아름다운 감동적인 내 춤사위를 만들어내자. 그리고 나서 기교를 거기에다가 디자인하자 라는 게 내 생각이고요. 그 춤의 색깔을 내려면 옛날에 잘했던 거 다 버리시고 초보 같은 마음으로 직접 선생님을 찾아가서 기교가 아닌 베이직부터 우선 반복해서 손을 잡고 필을 느껴가면서 리듬감을 느껴가면서 내 춤 사이를 만들어내는데 시간을 보내자. 빨리 잘 추고 싶은 생각을 버리자. 그리고 지나치게 춤에 대해서 혼란해할 필요 없다. 왜? 결국 지금까지 많은 춤이 역사를 통해서 통계를 통해서 몇십 년 흘러오는 동안 지금까지 그래왔다. 오늘도 역시 마찬가지일 거고 내년, 후년, 10년 후에도 또 여러 춤들이 여러분을 혼란스럽게 생각할지 모르는데 결국 춤은 사랑은 하나로만 흘러가더라. 두 가지로 흘러가지 양다리 걸치지 않더라. 대중들은 결국 코로나 끝나면 다 좋은 춤 중에서 무도장 가보면 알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추는 그 춤, 그거는 어떤 춤이 될지 제가 어떻게 알겠습니까? 모릅니다. 단지 제가 생각하기에는 양킥발이 가장 여러분들에게 춤사위를 예쁘게 만들어내는 기준점에 가까우니까 바람직하다고 권장을 해드리는 것이지, 결국 매니아님들이 다른 춤을 선택할지도 모르고 다른 춤이 더 훌륭할 수도 있다. 제가 말하는 것이 정답은 아니다라는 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매니아님들은 혼란해하지 마시고 현재 자기가 잘하고 있는 그 춤을 해도 늦지 않는다. 조금 대중들이 하는 거를 눈치를 보고, 아, 저 춤 내가 했으면 나 예쁘게 출 수 있겠다라고 하는 점을 그때 가서 하시면 되고, 우리 원장님들은 딱 춤을 보면 아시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매니아님들이 하시기 전부터 먼저 춤을 선택하시는 것이 가장 리더자로서 좋은 춤을 생각해보면 알기 때문에 선택하시면 되지 않을까. 그리고 고수들은 내가 고수니까 옛 것만을 고집하지 말고 기교만을 고집하지 말고 리듬만을 고집하지 말고 정말 내 것을 버리고 내 구력을 발판 삼아서 충실하게 초보자처럼 베이직을 연습한다면 지금 시대에 가장 어울리는 가장 리듬 댄스 다운 춤을 출 수 있을 것이다. 그리고 춤은 새로 나와서 어느 날 뚝딱 갑자기 잘하는 사람이 생겨난 것이 아니라, 그렇다면은 기존의 춤을 잘 하셨던 분이 오픈 마인드를 해서 새로운 춤을 적응하고 베이직을 연습을 끝없이 연습하는 사람이 결국은 리듬 댄스를 주도해 가더라. 주도해 가더라. 대중들과 함께. 누가 춤을 주도하죠? 어느 날 갑자기 새로 생겨난 신진 인물이 춤을 주도하나요? 아닙니다. 과거에 다 춤을 하셨던 분들이 내내 리듬 댄스는 지속적으로 춤의 스타일들을 선보이고 매니아들은 그것을 선택을 하고 유행을 만들고, 시대 유행이라고 해서 치부할 것이 아니라 유행하는 것은 달래 이유가 있겠습니까? 그 시대에 가장 진보한 춤이다라는 것. 기교라고 하더라도 그 기교가 다른 사람들이 다 한다면 따라 해야죠. 만약에 하지 않는다면 나는 어떤 사람이 되더라? 늘 옛 것만을 고집하는 시아버지가 될 가능성이 있다. 잔소리 많은. 예. 이렇게 해야만 된다라고 고집 피우는 아집쟁이가 될 수 있다. 현재 사람들 생각은 딴 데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시대 내 구력을 버릴 것도 없고 현재 배웠던 춤도 버릴 것도 없고 혼란해 하실 필요도 없고 과거의 구력을 마음을 열어서 새로운 바람직한 베이직의 기준이 되는 춤이 있다면 그것을 선택하셔서 열심히 연습하시다 보면 베이직 속에서 가장 아름다운 세상의 아름다운 춤, 나의 가장 아름다운 모습이 숨겨져 있다. 모든 춤은 베이직대로만 추는 것이 아니지만 베이직 속에서 나의 가장 나다운 내 개성, 남들이 박수 쳐줄 만한 내 춤 사이가 베이직 속에 숨겨져 있다라는 사실을 말씀을 오늘 주제로 이렇게 오늘 어떤 춤을 선택할까 라는 주제로 오늘 말씀을 드렸고요. 춤의 선택은 고수님들이 어떤 식으로 선택을 해야 될까? 또 매니아님들은 언제 선택을 해야 될까? 우리 원장님들은 언제 어떤 춤을 어떻게 선택해야 될까? 라는 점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이 춤을 통해서 제가 좋아하는 권장하는 이 춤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유명 인사가 되고 싶은 마음 추호도 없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이해타산을 생각해서 하는 마음 전혀 아니고요. 저는 춤을 추는 매니아의 한 사람으로서 우리 리듬 댄스 제일 바라는 것은 현장에 나가서 많은 사람들과 손잡고 공치고 돌아오지 않고 손이 잘 맞고 누구나 다 리듬 댄스를 즐길 수 있는 무도장에 가면은 사람이 손이 잘 맞아서 부킹 잘 되고 잘 노는 그 문화였으면 좋겠다라는 그 마음 하나뿐입니다. 그것 때문에 제가 그동안 춤을 춰온 구력이나 내력으로 봤을 때 가장 베이직스러운 춤, 양발을 쓰는, 그러나 심플 단순 명료한 춤, 그 속에서 나의 아름다움을 찾아낼 수 있는 춤, 춤은 편하고자 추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 춤은 내가 움직였을 때 리듬이 나오고 리듬이 나올 때 율동이 나오고 율동 속에서 내 아름다운 모습을 남들이 보기 좋다고 해주는 거고, 몸 리듬, 죽이는 리듬보다는 발을 띄워주는 리듬이 가장 아름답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여러분 혼란해하지 마십시오. 나쁜 춤 없습니다. 어떤 춤을 선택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다만 어떤 춤을 선택하셨다면 선택하는 시기가 원장님 다르고 고수 다르고 매니아님들 다르겠지만 아까 말씀드렸듯이 선택을 하셨다면 그 춤 조금 늦게 선택해도 내내 춤 감각 잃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매니아님들은 조금 지켜보고 하셔도 되고 현재 마음이 가는 춤이 있다면 바로 바꾸셔서 연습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혼란해하지 마십시오. 춤은 코로나 끝나면 장담은 못하지만 여러 춤이 나와 있다 하더라도 사랑은 하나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진정한 사랑은 한 사람만을 사랑할 때 가장 극적인 사랑의 감각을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한 사람에게 사랑을 못 느끼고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겉으로만 사랑했다면 다른 사람의 눈, 아름다운 모습, 지금 내 알고 있는 사람보다 더 매력적인 사람이 눈에 들어올 것이고, 진짜 사랑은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눈에 들어오면 아무도 아무리 젊고 아무리 예쁘고 아무리 매력적인 사람이 눈에 들어올 리가 없습니다. 춤도 결국은 우리 매니아님들은 여러 좋은 춤이 있어도 결국은 누가 선택하라 마라를 떠나서 하나로 갈 것이다. 장담합니다. 코로나19는 누구나 전 세계적으로 같이 겪는 것이기 때문에 누구 탓을 할 수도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불평불만을 갖는 것보다 진취적인 마음으로 지금 현재 오늘 내게 주어진 하루 숨을 쉴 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하다. 내 주변에 불평불만이 있는 사람이 나를 힘들게 해도 그것조차도 내가 살아있음으로 느낄 수 있는 행복이다. 리듬 댄스를 통해서 작은 박스 안을 통해서 전국의 많은 분들과 춤 얘기 나눌 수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할 수 있다. 이 공기를 내 마음대로 마실 수 있어 행복하지 않습니까? 두 다리가 튼튼해서 아직 춤을 출 수 있을 때, 아직은 말할 힘이 남아서 춤 이야기를 할 수 있을 때, 두 손가락에 아직은 따뜻한 손, 춤에 대한 내 의견을 말할 수 있을 때 그것이 진정 행복 아니겠습니까? 언젠가 언젠가 시간이 흘러가면 오늘 이 순간 내가 미워했던 자, 내가 시기했던 자, 내가 혼란스러워했던 이 춤 문화, 결국은 사교 댄스로 가는 거 아니야, 시기 리듬 댄스 폭망하는 거 아니야라고 걱정했던 이 모든 것조차도 소중한 하루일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우리 춤출 수 있을 때, 이 다음에 시간이 흘러가서 나 그때 열심히 춤췄다, 후회 없이 춤췄다, 그때 여러 춤이 나와서 고민 많이 했지만 그래도 그게 행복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는 오늘이 되기를 바라면서 지금까지 매주 목요일, 금요일 방송하고 있는 우리 춤스다콩에 여러분들 만나뵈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밤이 좀 깊었습니다. 네, 답을 다 채창마다 이렇게 못 드려서 너무 죄송합니다. 혹시 제가 인사 못 드린 분이 있다면 용서해 주시고요. 그리고 양킥발만이 최고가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여러분 현명하게 선택을 하셔서 춤을 항상 긍정적인 마인드로 어떤 춤을 추셔도 리듬 댄스는 변함없이 잘 흘러갈 것이라는 점을 꼭 염두에 두시고, 오늘 이 순간 이 순간 흘러가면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점, 여러분과 인사 나눌 수 있었던 이 시간이 저에게는 너무나 행복한 순간이었다라는 점, 여러분과 함께하는 춤스다콩의 방송.